자, 이 편. 자, 하이루의 마인크래프트 이 편이죠? 시작할게요.
하이루님, 배고파요.
네. 처먹어.
이런 이 새끼 마, 이 새끼. 대가리한테 주빠가 붙다, 야. 야, 너가 그렇게 게임을 못한다면, 야, 이 새끼야. 같은 팀이지만 왜 이리 심해, 이 새끼야. 야, 이거 왜 이래 내지 마라, 이 새끼 마.
맞을래? 니 혼자 떠들고 있어.
우리에게 살려! Let's get it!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잠깐만, 누구야? 잠깐만, 타임!
야, 이거 누구냐?
나 떨어졌다.
야, 우리 기지 근처에 어떤 애 있다. 탱커 간다.
잠깐만, 나 떨어졌다.
자, 지금 이거 마인어택 이 편이에요.
떨어졌다고, 씨.
자, 야, 블럭 부수면 안 돼.
잠깐만, 나 떠! 아니, 진짜, 야, 야, 누구냐, 야. 야, 김윤수 개.
김희승이네.
아, 진짜, 아니, 떠.
야, 욕 쓰지 마.
아니, 떨어졌는데, 저 새끼.
야, 누구 간다! 야, 누구 기지로 간다! 야, 누구 기지로 간다고! 야, 세 개씩만 갈 수 있다.
야. 야, 솔직히 나 렉 걸렸어. 잠깐만, 나 안 떨래?
야, 타임, 타임, 타임. 일동민 나갔어.
나가졌어.
근데 다시 들어왔다는데?
야, 우리 기,
어, 들어와.
야, 너 우리 기지 벽 뚫고 가면 안 돼.
나 블록 안 뚫었음?
야, 동민아.
지킨다.
가자.
나 지키고 있어.
가자. 어, 자, 이, 하.
너야? 저거?
나?
듣길 들고 있는 거.
나 지금 여기 있어. <laughs> 야, 이범 여기서 죽었어. 그래서 내가 왜?
인생아 나한테 주려.
나이스 템 잘 먹게요.
맛있어요? 맛있어.
음, 맛있, 맛있짱.
맛있짱!
음, 맛있다.
나 막았어.
응, 그래. 아, 아, 책이나.
장애.
나 끊겼어.
그렇죠?
저기 갑옷도 없는 님이 있네.
너는 내 취에 안 적여, 내 취에 안 적여.
그럼 그냥 오는 이거.
이씨씨씨씨 씨발.
아! 아! 야, 성민이, 나 빨리 양털 좀 가져와.
아, 맞다, 양털. 타임 양털.
타이머.
오!
왜?
에헤.
이 양털은 뭘까요?
에헤. 에헤. 시작이라.
트레이나운. 뭔지 모르지만.
야, 제 기지로 쳐들어가서 그냥 어디다 양털로 해야 돼.
와, 야, 김민승 나한테 조준하고 있어. 핵 무섭다.
야, 이 형님 클래스 간다. 딱 삼십 개를, 근데 삼십 개로 그 양털 들어있는 데다.
야. 네. <laughs> <laughs> 한 번만요, 진짜, 제발. 아니! 아, 렉 걸린다고, 이분. 진짜 똥판이야.
이거 내 진짜
아, 진짜 때리지 않는데 막 때려줘, 자꾸. 솔직히 이거 사기 아닙니까?
맞아, 니 얼굴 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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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진짜 사기랄까봐.
어.
쟤, 어, 가만히 있었거든? 근데 막 나 데미지 따라.
나 얼굴 사기.
자꾸 다 렉이야. 사기야, 이분.
잠깐만. 아, 야, 잠깐만, 나 렉 걸린다고. 야, 쟤 누구야?
그리고 그리고 이범 있잖아. 그거 막 내 팀 먹지 않았는데 막 저쪽으로 지나갔어.
진짜 사기야, 자꾸. 씨, 씨, 내가 복수하고 만다.
야, 우리 팀에 오면 안 돼요.
자, 님들, 저의 복수심을 이해하여. 와! 스파르타!
근데 어떻게 나가 대체?
아주 예쁘게. 아유, 고음 안 올라간다.
니 얼굴 못생겼어.
아, 하지 마라. 너 극혐 올라. 어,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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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바로 그 말로만 듣던 그 거미줄 덫인가. 야, 성민아, 나 살려줘.
왔다! 이거 빡.
야, 너 기방해, 기방, 기방, 기방. 아이, 미친아.
나 지금 만들고 있어.
오케이.
여기 어디야, 근데?
아, 거기 어디 있냐?
야, 여기 없어.
야, 야, 이번 너 거기서 뭐하냐? 야, 이 뼈다귀는 왜 들어왔지? 야, 야, 거기서 그걸 왜 타냐? 나 뼈다귀 한 개 가져가야지. 아, 뼈다귀 필요해. 야, 기다려, 기다려. 야, 닉네임 다 뜨니까 저쪽으로 가.
어이?
야, 거미줄 설치한 거 안 돼.
난데? 아니, 돼. 여기 있던 거 설치해도 돼. 아, 나 아니야. <laughs> 아니, 나 피 없어. 잠깐만, 야, 거미줄 부수고 있다. 여기, 여기 상자 어디 있어, 근데?
온다.
거미줄 설치야.
야, 거미줄 설치하지 말자, 솔직히.
다들 나왔어.
야, 여기 상자 어디 있어, 근데?
한게 없어. 어? 부숴, 니가. 칼로. 야, 나 좀 도와줘.
아, 아, 아.
아, 아니, 나 진짜 렉 걸린다고, 너. 아, 렉 걸린다고, 장이야.
아니, 빨리.
쏘갔나.
잘 됐네. 잘 되네.
방송 찍고 있는 거 맞지?
응.
근데 왜 소리를.
나 또 뭐 만들어야겠다, 이상한 거.
짜증나.
엄마, 초콜릿 소리 냉장고.
깐순이 냉장고. 누르면 물 나와요. 야, 거미줄 노다, 진짜. 진심 인성보소, 와.
나 만들고 있음.
와, 저 인성보소, 와.
아, 거미줄 부숴라.
야, 문, 아니.
아,
못 들어온다고 했어.
야, 아니, 문 열으라고.
아, 못 들어온다고 했어.
야, 나와, 성민이 너 나 맞아. 너 맞아. 야, 거미줄 부숴, 빨리.
나와, 나와.
나 아프고.
아이고님, 아이고님, 옹님.
아, 잠깐만.
아야, 왜? 진짜 사기치는 애들.
아!
아싸. 야, 양털 세 개 정립. 너희 빼지 마라, 이거. 양털 세 개 정립.
여섯 개 정리.
나이스.
야, 나 한 개밖에 없었는데?
아니, 우리 거 양털. 우리 거 양털 거 빼지 마라. 자, 우리는 그냥 저쪽 기지로 다시 갈게요. 야, 우리 이제 스물.
아니야, 야, 저기 갈라면 다.
아니, 우리 민수님 빡쳤어요.
아, 저기 갈라면 다, 다, 다 막혀있어.
뭔 소리야, 쟤.
이 오빠 한번 깨져봐.
야, 나, 나 밑에, 나 밑에 거미줄이랑 불 같은 거 다 뚫고 왔다.
어, 잠깐만. 어, 어, 다른 팀이다.
아, 야, 그, 그 뒤쪽으로 오면 안 된다. 너희 알지?
야, 다른 팀 우리 기지 쳐넣어놨어.
어? 몇 개?
아, 너 여기구나.
맞을래? 티킬 할래? 야, 나 지금, 어, 아! 아, 진짜! 너 맞을래?
아니요.
진짜 팀킬 하지 마라, 너.
알겠어요. 어! 어!
아, 죽어라.
야, 근데 이거, 이거 거미줄 같은 거 부숴도 돼?
이제
응, 그래.
네 얼굴도 부숴도 돼.
웃어줘.
뭐야, 잠깐만. 아니, 거기서. 아니, 씨발. 야, 야, 이거 솔직히, 야, 야, 이거 솔직히 이거 내놔야 된다, 진짜.
왜, 왜, 왜?
이건 아니지. 이 새끼 마. Hey, my brother.
한 번만요. 한 번만요.
나나나.
이런 사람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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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이런 사람이야. 가진 거 없다.
아!
나 이런 사람이야.
와, 기지에 왔어.
가진 거 없어. 근데 양털이 없으면 수고 수고 됨. 야, 얘한테 스테이크 뭐 얻었어. 열두 개나. 야, 보, 야, 나 얘들 기지에 왔거든? 야, 양털이 없어.
나도 간다.
나 이런 사람이.
어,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자꾸 옆으로 들어오지 마. 아니, 깜짝 놀란다고.
야, 우리 기지 아무도 안 넣어놨다. 나이스.
기지에서, 기지 가도 돼?
어?
하이루님.
기지에서 우리 거 가져가도 돼?
야, 하이루. 야, 기썩었나, 이 개새끼.
어. 어. <laughs> 왜? 나와도 맞는다고 하자래. <laughs> 나와, 나와, 나와. 야, 나와, 너 맞아. 민지, 아니, 성민, 나와.
때리고, 때리고, 씨. 제발 때리고.
너 헤드샷 맞춘다.
아, 아, 아파요. 안 따라가지로.
아프라고, 야, 아프라고 때린 거지.
<laughs> 죽였다. 야, 죽였다. 템 먹자.
야, 우리 양털 있으면 가져와라.
아니야, 나 스테이크 안 챙겨.
사나이답게! 야, 죽었다.
야, 도끼 또, 어, 무서워. 야, 도끼 또 다니고 있어.
아, 뭐야, 누가 나 때려. 야, 사기, 사기, 진짜. 형님, 한 번만.
아침 안 되고 있어.
아니, 한 번만. 아니, 진짜 너 렉 걸린다고 몇 번만 하지. 비싸었어, 애가.
맞아, 저 비싸.
썩었어. 인정각이라, 진짜.
맞아.
너희가.
아, 아니, 아니, 형님. 할아버지. 안 들려요. 안 들려.
어이구. 야, 하이루 새끼야.
너 맞을래? 너, 아까부터 나 자꾸 튕기라고, 너, 너 스파이지.
엄마, 안 돼요? 안 들려요? 안 돼.
장애.
아, 이런, 야,
장애답다.
야, 장애가 장애래.
야, 저 할, 야, 저 할배 새끼 진짜 말하고 범이야, 너만 볼 때만 자꾸 왜 렉이 걸리지? <laughs> 렉지옥이야.
그거, 똥컴, 똥컴, 똥컴. 스마트컴, 스마트폰 안 사야지. 콩순이 거, 콩순이 거.
깡소리 냉장고 누르면 물이 나요.
이거 누르면 물 나와요.
깡소리 냉장고
콩순이 냉장고 누르면 물 나와요.
누르면 물이 나요.
콩순이 냉장고, 콩순이 냉장고. 영 싫어. 졸라 재밌어.
야, 더 들어왔어. 세 개 놓는다.
어? 야, 아니야. 넣을 때는 방해하면 안 돼.
아, 너 이렇게 방해해도 됐나봐.
아니, 지금, 아니, 아니, 지금 들어왔다고, 기지에.
쟤는 들은 건가? 민승아, 어딜 가니? <laughs>
빨리 때려.
나이스, 민승이 저격 쿨.
뭐야, 뭐야! 뭐야, 내 거였어! 나 내 거였어.
아닌데, 나 니 위에서 공격한 건데?
여겨.
지금 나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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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근데 들어오면 안 된다! 들어오면 안 된다고 좀!
아, 야,
아, 야! 아, 야, 나, 야, 와!
아, 야, 사, 야, 잠깐만, 야, 이거 솔직히 내가 상자 놓고 있었다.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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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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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놔라, 상자 놓고 있었다.
야, 넣을 때는 방해 안 돼. 너, 우리도 방해 안 할게.
야, 놓고 있었다, 내놔라.
아니, 아니, 이 형이 죽였어. 그냥 팀에 네가 좀 무적좀 많이 넣었지.
그니까, 너, 야, 세 개 내놔라, 세 개 내놔라. 야, 파란색 양털 세 개 내놔라, 이 새끼들아. 야, 범 일로 와. 한 번씩 죽어봐야 돼, 일단.
아, 진짜! 아, 왜? 아, 진짜!
야, 야, 아, 양털 얘한테 있었네.
아야, 좀
아, 진짜!
아니,
조용히 해.
아, 니가 양털 그거 있었잖아.
잘 넣을게. 나 놓고 있다.
아, 나도 놓고 있다.
나 놓고 있다. 나이스. 아홉 개 저축 수고잼. 때리지 마. 놓고 있다고. 이 사람 인성 안 좋구만.
나갔네.
나갔어?
나갈게.
안 나갔는데?
아, 진짜. 내놓으라고, 아니.
아, 조용히 합시다.
니가 나 죽이더라, 진짜. 아니.
야, 미친, 나 화살 몇 세트 있는데?
야, 범인 미안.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하이루의 대신 올해 이 올해 알렉스가 나왔습니다.
다시 돌아왔어요.
아, 잠깐 잠깐 휴대폰 바꿔.
아,
아, 진짜 아니. 아, 나 솔직히
아, 자, 그러면 일단 이 편도 지금 급해가지고 이어서 마칠게요.
아니.
에이씨.